누군가 당신을 두 번 배신했다면 그건 당신 탓입니다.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 오늘 아침은 조금 직설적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누가 당신을 한 번 배신했다면 그 사람 탓이고, 두 번 배신했다면 당신 탓이다. 루즈벨트가 남긴 이 짧은 말은 인간관계의 가장 깊은 진실을 꿰뚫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거나 상처받는 일을 피할 수 없습니다. 처음 당한 상처는 어쩌면 예기치 않은 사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상처를 반복해서 당한다면 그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건 상대의 문제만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지키지 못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설마 이번엔 다르겠지, 이번엔 진심이겠지 라는 마음으로 다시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또다시 같은 패턴의 상처를 받게 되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이유는 상대가 변하지 않아서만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내 경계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용서와 경계는 다른 문제입니다. 용서는 할 수 있지만 같은 자리로 돌아가는 건 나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의 결과까지도 내가 책임져야 합니다. 이 말은 사람을 미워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존중하고 보호하라는 뜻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상대도 나를 존중합니다. 내가 나의 한계를 세울 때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상대는 계속 그 경계를 시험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가슴 아픈 경험을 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이 상황을 허락한 건 아닐까? 내가 내 마음을 제대로 지키고 있었을까? 내가 이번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을까? 이 질문들이 스스로에게 불편하더라도 그 불편함이야말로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씨앗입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삶은 신뢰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신뢰는 공짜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얼마나 존중하고 보호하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내 경계를 분명히 하면서도 마음의 문을 닫지 않는 것. 그것이 건강한 관계의 핵심입니다. 두 번 같은 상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선 단호함이 필요하고 그 단호함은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 이런 태도는 사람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스스로 믿는 것입니다. 나는 다시는 똑같은 상처를 허락하지 않겠다. 나는 나 자신을 존중할 자격이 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죠. 그 선언이 관계의 질을 바꾸고 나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내 주변을 둘러보세요. 내가 지켜야 할 경계는 어디인지, 나를 힘들게 하는 반복된 패턴은 무엇인지, 내가 더 단호해져야 할 곳은 어디인지, 이 작은 점검이 내가 나를 잃지 않고 오히려 더 넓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신뢰하는 건 아름다운 일이고 사람을 용서하는 건 더 큰 용기이지만 스스로를 지키는 건 그보다 더 큰 지혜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두 번 배신했다면 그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나를 아끼지 않은 내 선택이었음을 깨닫는 것. 그리고 이제는 나를 아끼기로 결심하는 것. 그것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 시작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하고 보호할 때 비로소 더 깊고 건강한 사랑과 신뢰가 찾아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